오늘도 전국이 대체로 맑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은 봄 기온이 만연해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십팔 도가 되겠고요. 특히 따뜻한 서풍이 불어오면서 남부지방은 이십 도 이상으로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십오 도 이상으로 올라 비교적 포근하겠는데요. 특히 오늘은 따뜻한 서풍이 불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이십 도 이상으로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다만 오늘 오후 한때 강원 영서 남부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비의 양이 적어 건조특보가 해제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주에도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매우 건조한 상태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건조특보가 강화될 가능성이 있겠고 산불 및 각종 화재 사고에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전해상의 날씨는 대체로 맑겠고 물결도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밤부터 동해상의 바람이 강하게 불 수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내일과 모레는 중부 내륙에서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어 쌀쌀하겠고요. 영동 지역에서는 약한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일부 내륙에는 십오 도 이상으로 매우 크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은 날들이 계속되겠지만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대기질이 일시적으로 나쁠 수 있겠습니다. 가습기와 공기청정기 등을 활용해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